안녕하십니까? 미래의 기회를 현재로 가져오는 자산 전략가 또박또박 부동산입니다. 우리는 부동산의 가치를 보이는 것으로 판단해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나가는가, 얼마나 화려한 간판이 걸려있는가. 하지만 만약 미래의 가장 비싼 부동산이 간판도 없고 사람도 들지 않는, 지도에도 표시되지 않는 보이지 않는 곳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미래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온라인 시대가 만들어낸 새로운 부의 지도, 보이지 않는 부동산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거리를 걷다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주문하고 문 앞에서 배송받습니다. 식당에 가는 대신 배달 앱을 켭니다. 쇼핑과 외식이라는 행위가 오프라인 공간에서 온라인 데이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부동산의 가장 중요한 가치였던 일 층, 대로변, 화려한 간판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손님을 끌어모으던 전시의 기능이 사라지고 오직 기능 그 자체만 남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이제껏 본 적 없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부동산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부동산입니다. 보이지 않는 부동산은 더 이상 사람의 눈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직 효율과 속도만을 추구합니다. 첫 번째, 도심 속 유령 창고 다크스토어입니다. 겉보기엔 불 꺼진 평범한 상가. 하지만 그 안에서는 수십 명의 피커피커들이 온라인 주문을 받아 십 분 안에 배송할 물건을 담고 있습니다. 이곳은 가게가 아니라 온라인 주문을 처리하기 위한 도심 속 물류센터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부동산의 가치는 유동인구가 아닌 배달 반경과 속도로 결정됩니다. 강남 한복판의 낡은 지하상가가 외곽의 거대한 물류센터보다 더 비싼 가치를 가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식당 없는 주방, 클라우드 키친입니다. 간판도 테이블도 손님도 없는 유령상가. 하지만 그 안에서는 열 개의 각기 다른 배달 전문 식당들이 쉴 새 없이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이곳은 손님을 받는 홀이 없습니다. 오직 배달기사들만이 드나들 뿐입니다. 이 건물의 가치는 인테리어나 분위기가 아닙니다. 오직 배달 효율성입니다. 최고의 배달 상권 중심에 위치하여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 많은 주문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이 보이지 않는 식당의 진짜 가치입니다. 세 번째, 도시의 뇌 데이터 센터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인터넷, 클라우드, 에이아이의 모든 정보는 결국 어딘가의 데이터 센터라는 물리적 공간에 저장됩니다. 이것은 개인 투자자가 접근하기 힘든 기관 투자자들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 보이지 않는 부동산이 미래 부동산 시장의 최상위 포식자가 될 것이라는 점은 명확합니다. 그렇다면 이 보이지 않는 부동산을 위한 미래의 A급 입지는 어디일까요? 더 이상 낡은 지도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지도를 꺼내야 합니다. 첫째, 걸어다니는 유동인구가 아닌 배달 반경 안의 구매력을 보십시오. 그 지점을 중심으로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얼마나 많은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지, 그 아파트들의 평균 평수와 시세는 어떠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미래의 유동인구는 배달앱 안에 있습니다. 둘째, 손님차가 아닌 배달 오토바이의 동선을 보십시오. 화려한 대로변보다 오히려 배달기사들이 막힘없이 드나들 수 있는 이면도로의 넓은 코너가 더 가치 있을 수 있습니다. 수십 대의 오토바이가 잠시 멈춰 대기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습니까? 그 작은 공간이 미래의 부를 결정합니다. 셋째, 간판이 아닌 전력과 설비를 확인하십시오. 수십 개의 주방과 냉동고가 동시에 돌아갈 수 있는 넉넉한 전력 용량, 그리고 그 모든 연기를 내보낼 수 있는 강력한 배기환기 시설. 이것이 보이지 않는 부동산의 진짜 심장입니다.
다크스토어, 클라우드 키친, 데이터센터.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흐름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부동산이 사람의 흐름, 유동인구를 먹고 살았다면 미래의 부동산은 데이터의 흐름과 물류의 흐름을 먹고 삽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아니라 데이터가 모이고 상품이 가장 빠르게 퍼져나갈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미래의 에이급 입지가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보이지 않는 부동산에 대해 진단해드렸습니다. 미래의 부동산 가치는 더 이상 사람의 눈으로 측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데이터의 흐름과 물류의 속도를 지배하는 자가 미래 부동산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보이는 것에만 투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와 함께 보이지 않는 미래의 부를 선점하시겠습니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눈. 그것이 자산 전략가의 진짜 실력입니다. 이 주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또박또박 부동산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대표님의 자산을 지키는 등대가 되어드리겠습니다.